안녕하세요. 달성군장애인복지관 이동복지사업의 아로마 디아이와이 강사 박기숙입니다. 요즘은 얼굴도 고와야 하지만 헤어도 풍성하고 탄력이 있어야 하죠. 얇고 푸석한 모발, 노폐물로 꽉 막힌 두피를 관리해 볼 수 있는 두피팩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를 살펴보면요. 시원하고 개운함을 주는 아로마 베이스, 멘톨, 그리고 보습과 점도 조절에 알로에베라 겔, 보습 성질을 가지고 있는 식물성 글리세린, 머리카락을 부드럽고 건강하게 유지해주는데 디판테놀 분말, 모발에 윤기와 탄력을 주는데 도움이 많이 되는 로즈마리 추출물, 두피의 독소와 노폐물 제거, 두피 건강에 도움을 주는 모발 컴플렉스, 항염, 항균 작용을 가지고 있으면서 가려움 완화에 도움이 많이 되는 코파이바와 티트리 에센셜 오일을 넣어서 두피팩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저울 영 점 세팅하시고요. 비커 한번 소독하시고 영 맞추신 다음 아로마 베이스 팔 그램, 아로마 베이스 팔 그램에 멘톨 영 점 삼 그램을 먼저 녹여주겠습니다. 흰색 계량 스푼 작은 쪽으로 반 정도 영 점 삼 그램 넣으시고 아로마 베이스에 멘톨을 조금 먼저 녹여준 다음 영 점 맞추시고요. 알로에베라 겔 이십육 그램, 보습과 점도 조절 위해서 이십육 그램, 한 숟가락이 얼마 정도 되는지 한번 넣어보시고 대략적으로 이렇게 이 정도? 이십육 그램. 음, 베이스를 조금 채워주겠습니다. 멘톨 성분 때문에 색깔이 투명해서 조금 하얗게 반투명 변하죠.
음, 손가락 그대로 꽂아둔 채로 영 점 맞춰주시고요. 식물성 글리세린 이 그램, 무겁기 때문에 조금 넣고 저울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디판테놀 분말, 멘톨과 동일한 흰색 스푼 찾으셔서 큰 쪽이 일 그램, 영 점 오 그램 요렇게 있는 것 중에 큰 쪽으로 하시는 게 편할 것 같아요. 이 그램, 이 그램짜리 스푼으로 이 그램이면 두 번, 두 번 잘 섞어주세요. 한 번씩 여기 가장자리로 한 번씩 싹 싹 돌려서 골고루 잘 섞이게끔 해주시고요. 그리고 다시 영 점 맞춰서 로즈마리 추출물 십일 그램, 그리고 모발 컴플렉스 두피 독소와 노폐물 제거에 탁월한 두피 컴플렉스 이 그램 넣고 잘 저어주겠습니다. 좀 더 한 요 정도 요렇게 하시고, 가려움 완화에 티트리 오일 세 방울, 코파이바 오일 한 방울, 마무리 잘 섞어주시고 용기 이렇게 청록색 단지 용기에 뾰족코 소독 한번 하시고요. 네, 부어줍니다. 간혹 입구가 작아서 이렇게 막히는 현상이 생기면 이렇게 조금 두드려 주시면 잘 들어갑니다. 어, 살살 한 번씩 이렇게 뚜껑 닫아주시고 스티커까지 붙여주시고요. 이렇게 사용하실 때에는 위에 뚜껑 검정색 다 여시지 마시고 위에 뾰족에 뚜껑이 있어요. 이렇게 여신 다음 샴푸로 한번 머리를 감으신 다음에 두피에다가 이렇게 사이사이 두피에 사이사이에 이렇게 머리카락 사이사이에 놓으시고 손 지문 있는 쪽으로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 마사지 하시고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헹구어 내시면 돼요. 헹구어 낼 때는 그냥 헹구, 물로만 헹구어 내시면 돼요. 샴푸 다시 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사용기한은 십일월 말까지 사용하시면 되고요. 되도록 한 오 분 정도 있다가 하시면 상쾌함을 많이 느끼실 거예요. 고생하셨습니다.